불러봐라. 소리 어디 있는지. 이빈석이 어디? 형님이 뭐 고기 삶다 하더라고 봤는데
거기가 사람 낫지, 세모.
형님 잘 맞습니까?
그렇지.
<laughs> 이라고 따라줘요.
은혜는 지금
오케이. 아, 나보다.
진북면 추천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건강상 이유로 불참하시어 학동 이장님께서 대리 수상하시겠습니다. 무병장수를 기원하며 제구 회 진북면 그네뛰기 대회에 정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됐습니다.
잘 계십니까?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거 저 유튜브 내려고.
회장님께서 전달하시겠습니다. 이 회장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명민희 전원상 창원시 특별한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한 공익으로 제구의 진북면.
그럼 너희 행소 앞에 가 좀 많이 찍더라.
그 아까 찍고 이리 내려왔다.
찍었나?
예.
미장.
이게 종기입니다. 정동기입니다.
와, 와,
아버지고 양창훈 도지사고.
야,
양의 기운, 즉 양가 제일 왕성한 날이라 하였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날 노래를 끝내고 힘들었던 농사일과 삶을 뒤로하고 창고문에 머리 감고 그네 뛰고 율놀이하며 달의 기운과 말의 안녕을 기원하는 즐거움의
다 이거 좀 다 있더라 안에.
짧은 기간의 준비라 많이 부족하고 불편한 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서로를 위로하고 화합하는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 오늘 하루가 우리들 모두에게 성한 기운과 행운을 드리는 좋은 축제의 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큰 공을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성대형님이네. 잘 계십니까?
오늘 마침 한 분은 참석이 안 되셨습니다.
여, 여, 여,
형님 모르겠지? 정공도 아들이.
농, 농빠.
농빠. 정대철이. 대철 동생.
대철 동생이가.
아이고 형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요, 예, 정아입니다.
정아요? 맞네. 보면 내가 아버지 얼굴 되고 우리 아버지 얼굴 다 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옛날에 막 대장
여러분 대세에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역사가 삼백 년이나 이렇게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와서 너무 놀랬고 이 행사를 이렇게 현재 이르기까지 재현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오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이 계신다는 걸 알고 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네뛰기 심판장의 모습입니다. 이 심판장님의 두 멘트죠. 전망이 좋습니다. 아, 전망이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아무나 심판장을 하는 거 아닙니다. 그죠?
아, 이거 소주를 한 잔 줘봐라. 내가 안 되겠다 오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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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고 뭐다.
부산, 부산술로 한잔 물어. 자, 묵으라.
부산 갈매기인가 뭐.
어이, 그거 말고 저거 받아. 다 조기 좀 주라.
요 안에.
정가 다 주라.
요.
아이, 시끄럽다. 이거 받는 거. 그거는 술이 아니다.
밖에 나오고 있다 지금.
왜 아니다 말이야? 한잔, 한잔 빨리 부어라.
그거 맞다 이거.
아, 그, 그 술이 아니다.
뭐 내가 이야기한다 이거.
그거. 아니, 자, 바로 하라. 그거도 부수고. 엄마 지나봐, 술 받아라.
감사합니다. 예.
그거 한잔 하자.
한잔 합시다. 내가만 하면 안 되겠나? 자, 잠들어.
잔대 보자.
종, 종기 깍지들 한잔 합니다.
<laughs>
내가 하나 따라주는 따라줘 부어주라. 아이고, 안 떠도 좋겠다. 그래도 이거 좀 낫다 그래도.
순회 짝지는 누구?
아, 너 있다, 주먹 있다, 이거.
뒤에 앉아 있네.
누구나? 내가 내가 짝지 좀 잘 챙기라. 하면.
팔 미터 칠십칠. 어, 잘 나옵니다. 여, 예, 예, 예. 어, 팔, 구 미터 칠십. 아까 남자보다 좀 낫습니다. 십 미터 이십. 요 선수 한번 지켜볼까요? 내가 지켜볼까요? 잘 나갑니다, 잘 나갑니다. 아, 아, 옆에 있네. 십 미터 육십이. 십이 미터 십오. 십이 미터 삼십. 십이 미터 오십오.
여기다.
지금 지금 선수를 하고 계신 선수는 그네, 그네로서는 앞으로 전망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지막.
예, 예, 예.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자, 오늘 단체전 역사상 최저 기록을 발표합니다. 팔 미터 이십육.
지금 이 선수는 오늘 친정에 와가지고 그네를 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많이 박수를 치주세요. 아, 주, 중화민국에서 왔어요. 아, 짱깨이 동네. 아, 그렇습니까? 아유,
자, 호각을 심판장님
예. 팔 미터 삼십이.
삼십이.
내 사랑해요.
아싸 아싸 아싸.
내 사랑을 아와 동동네 아따 참 엠머리구나. 남자로구나.
이제 알았나? 이제 알았나? 우와.
산숙이는 언제 경기 제가 농방이 니 농방아.
농방이
돼지목공소를 몰라. 돼지목공소를.
그럼 네가 했네.
소리에 발음을 깨우고 들려오는 더러운 소리에 잠잠을 깨운다.
어, 그래 하지만은 노래
어기야 디야 어기야 디야
나이에 맞춰.
아, 잘한다. 아니, 개념 좋다 전에.
이야, 이 초성 같다. 초성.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종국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한다. 웃겨든지 맹기게 오늘은 살아라. 야, 이 왼숙이야.
고맙습니다.